우리 사회 지도급 인사들 가운데 장로 직분을 가진 인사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장로 직분을 가진 고위층 인사들이 적지 않은 물의를 일으켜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장로 선출에 있어 엄격한 기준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고석표 기자입니다.
우리 사회 지도급 인사들 가운데 기독교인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통계청이 실시한 이천오 년 인구주택 총조사의 종교별 인구 분포를 보면 종교를 가진 오십삼 점 일 퍼센트의 국민 가운데 개신교와 가톨릭을 합친 기독교인 비율은 사십 점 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또 이천팔 년 한 자료에 따르면 국무총리를 포함한 장차관과 처청장 칠십이 명 가운데 개신교인은 스물아홉 명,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대부분이 장로와 집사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 사건들에 개신교 장로들이 줄줄이 연루되면서 장로 직분에 대한 재점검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특히 장로 선발에 있어 엄격한 잣대와 기준이 필요한데 재물의 많고 적음이나 사회적 지위보다는 신앙과 인품이 가장 우선적인 기준이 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몇 차에 걸쳐서 스크린이 되고 올라가는 과정이 있어요. 그분들이 단순히 이제 어, 외부적인 어떤 그런 위치로도 절대 안 되고요.
온누리 교회의 경우 장로 후보는 안수집사 삼 년이 지나야 하고 공동체 활동과 예배에 칠십 퍼센트 이상 참여해야 합니다. 또 모든 사역과 성품, 인격, 영적 사회적 리더십에서 교인들에게 모범이 돼야 하고 세 명 이상 일대일 양육을 해야 장로 후보로 추천될 정도로 매우 까다롭습니다.
일 차, 이 차 돼서 다 검증이 돼서 오지만 문제가 있는 분에 대해서는 거기다가 표시할 수 있는, 그래서 이유를 쓸 수 있는 제도가 또 있어요.
장로 직분을 받은 이후에도 장로 직분을 계급으로 보지 않고 목회자와 더불어 교인들의 영적 상황을 돌아보고 훈육하고 모범을 보이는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신앙적 재충전과 더불어 영적 성장을 위해 장로 안식년 제도를 도입해 시행하는 것도 교회 발전을 위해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CBS 뉴스 고석표입니다.